자, 오늘 시간엔 산술평균과 기하평균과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그, 일단은 여러분 이 단원이 매우 중요한 단원이에요. 매우 중요한 단원이고요. 어, 지금 이제 현재까지는 최소값 같은 거 구하라 그러면 이차 함수만을 이용했는데요. 어, 이 녀석을 이용하면 또 최소값을 구할 수도 있는 그런 얘기가 될 거야. 자, 일단 용어를 살펴볼게. 산술평균과 기하평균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산술평균부터 얘기해볼게. 여러분이 많이 쓰는 평균이야. 만약에 두 변수가 있어. 두 변량이 있으면 두 개의 평균은 어떻게 구하니? 어, 두 개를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이게 산술평균이고요. 예를 들어서 세 개가 있어. 그럼 어떻게? 세 개를 더해서 삼으로 나누면 되는 거지. <coughs> 여러분이 <coughs> 많이 쓰는 평균을 우리가 산술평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게 산술평균은 여러분이 많이 쓰는 평균, 이걸 말하는 거야. 뭐 영어랑 수학 점수를 이로 나눠, 그럼 평균이 되고, 국어까지 포함해 어, 삼으로 나눠. 또 네 개 있어, 뭐 네 개 있어, 어, 그러면 사로 나눠. 이런 것들이 산술평균인데, 어, 오늘 배울 건 두 개짜리만 하는 거고요. 기하 평균은 뭐냐? 기하. 어, 말 그대로 기하가 뭐야? 사실 도형이란 얘기지. 기하에서 쓰는 평균인데 두 개짜리면 뭐야? 두 개 루트를 씌우는 거야. 이렇게 두 개 루트 씌우는 거고, 세 개짜리면 세 개를 변수를 곱해서 세제곱근이다. 그런데 여러분 아직 세제곱근 잘 모르죠. 네 개 평균은 네 제곱근, 어, 이런 얘기인데, 어, 기하에 쓴 평균이다 라고만 일단 좀 알아두시고, 궁금하신 분은 이제 네이버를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이제 고이 가서 좀 배웠으면 되게 좋겠고요. 자, 어쨌든 산술기하 평균은요. 자, 이렇게 항상 성립한다. 단 어디야? 음, A하고 B가 반드시 양수일 때, 자, 요런 조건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자, 이것이 바로 산술평균과 기하평균과의 관계야. 그냥 믿고 이렇게 쓰시는 거야. 요 조건을 믿고, 어, 그렇지. 요, 아, 조건이, 요 부등식, 절대 부등식입니다. 항상 크거나 같고요. 이, 여기에다가 양변에 이를 곱하면, 어, 더 많이 쓰는 거. 자, 양변에 이를 곱하면 부등식의 방향이 안 바뀌니까 A 플러스 B라는 것은 이 배의 루트 에이비다. 자, 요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산술기하평균과의 관계인데, 언제 쓴다고요? 어, 에이비가 양수일 때, 에이비가 양수일 때, 즉, 어, A도 양수이고 B도 양수일 때 쓰는 거고요. 어, 이렇게 많이 쓴다 이거야. 자, 그런데 그냥 외우면 재미가 없잖아. 그치? 그래서 선생님이 뭐 할 거야? 그쵸? 증명을 해보도록 할게. 아주 쉽습니다. 증명은. 자, 증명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자, 이 부등식의 양변에 일단 이를 곱해줍니다. 양변에 곱해줄게. 자, 양변에 이 곱해주면은 a 플러스 b가 좀 전에 했던 이건데요. 자, 양수니까 이렇게 쓸 수 있지요. 자, 그럼 우리가 a가 b보다 크거나 같음을 밝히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 a에서 b를 빼본 거, 결과가 영보다 크거나 같음을 보이면 되죠. 뭐라고? A가 b보다 크거나 같은 것을 보이려면 a 빼기 b가 영보다 크거나 같음을 보이면 되니까, 자, 요게 좌변이 a고 요게 b라고 하면은 일단은 빼본다는 거지. 자, 빼볼게요. 이렇게. 그치? 빼본다. 이거지. 빼본다. 음. 자, 양변을 이를 곱해서 한번 빼볼 거예요. 책에는 뭐 그냥 이를 놓고 증명을 했어요. 아마. 개념원리 책에는. 어, 이쪽, 그쵸? 이쪽 라인입니다. 이쪽 라인. 자, 근데 여기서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 우리가 완전 제곱식으로 좀 바꿔줄 수 있으면 되겠어. 완전 제곱식. 자, a는요, 어차피 양수니까 이렇게 쓸 수 있죠. 루트 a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고요. 자, 요 녀석을 루트 a, 루트 b라고 해주고, 어, 여기를 루트 b의 전체 제곱이라고 해줄 수 있겠지. 빼본 식이 얘죠. 맞죠? 어. 자, 그러면 요 녀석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이라는 완전 제곱식으로 바뀌어버리게 될 거야. 알겠죠? 어, 완전 제곱식이 바뀌어버리니까 완전 제곱식이 바뀌어버리고요. 자, 이 녀석은 항상 뭐야? 그렇지. 영보다 크거나 같게 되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사항이 있어요. 여기 책을 잘 보시면 우리 절대부등식에는 등호 성립 조건을 반드시 써주셔야 되는데, 자, 등호라는 거는 언제 는이 성립하느냐 이런 얘기인데요. 당연히 얘랑 얘랑 같으면 되죠. 따라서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루트 a가 루트 b일 때 성립을 하고요. 현재 양수인 결과로, 그치, 양변을 제곱하면 a하고 b가 같을 때 성립한다. 이것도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 내용이야. 이 내용만 알아두실 게 아니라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그렇지, 두 개 a, b가 같을 때 성립한다. 아시겠죠? 어, 이것이 바로 산술 기하 평균이야. 그리고 실제적으로는 어떻게 쓴다고요? 그렇죠? 이 이를, 이를, 이를 양쪽에 곱해서 요렇게 쓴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어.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어, A와 B가 같을 때. 자, 그럼 선생님 못 믿겠는데요? A하고 B 같으니까 A 자리에 B 놓고 B 자리에 A 놓으니까 B 자리에 A를 놓고요. 여기도 어, 그쵸? 루트 B에다가 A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는 거고, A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이에이가 되고요. 이쪽도 루트가 그냥 사라져 버리니까 등호가 진짜 성립을 하고 있죠. 언제? 어, A는 B일 때 등호가 성립을 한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 수 있다라는 거. 자, 여기까지가 개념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예제 한번 어, 쉽게 쉬운 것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거야. 언제 쓸 거야? A가 영보다 클 때, 양수일 때 A 플러스 A 플러스 사의 최소값을 구하라. 자, 요럴 때 쓰는 거야. 자, 그러면 아까, 아까 좀 전에 했듯이 얘가 A고 얘가 B라고 생각했을 때 A가 양수니까 어, 이 녀석도 양수고 얘도 양수죠. 음, 됐죠? 그러면 산술기하 평균 외워주신 거 쓰시고요. large A로 쓸까요? 요것이 두 배의 에이비 이것이 성립하므로 자, 갑니다. 그럼 요게 A, 요게 B라고 쓰시면 되니까 어, 갑니다. 어떻게 쓴다고요? A 플러스 A분의 사는 둘 다 양수고요. 크거나 같다? 두 배. 요렇게 들어오시면 돼. 여기 A가 열로 들어왔고 B가 열로 들어왔으니까 이렇게 A 쓰시고 곱하기 이렇게 쓰시면 역수관계가 걸리겠지? 어, A하고 A가 사라진다 이거야. 됐죠? 어, 그래서 계산을 하시면 어, 루트 사니까 이지, 이 곱하기니까 사야. 즉, 이 식은 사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최소값. 자, 이제 됐고요. 예제 두 번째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 두 번째는요. A가 영보다 크고 B, B가 영보다 크다. 이거일 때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유형이죠. A분의 A 플러스 B분의 일에 B 플러스 A분의 사의 어, 최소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시험 문제가 나왔다 이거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일단 A가 B가 양수잖아. 자, 얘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반드시 전개를 가서 하셔요. 전개. 일단 전개합니다. 자, 일단 전개하시니까 요렇게 전개하면 뭐냐? 에이비. <clears throat> 요렇게 전개하면 사가 나오고요. 요렇게 전개하면 일, 요렇게 전개하면 에이비분의 사가 되는데요. 어, 여기서 요 녀석은 계산하면 오가 되니까 에이비 플러스 에이비분의 사 더하기 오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서 오라는 숫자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 목이 잠기네. 아, 오라는 숫자는 내비두고 요 친구가 현재 뭐야? 영보다 크지요? 어, 요 친구 영보다 크고요. 요 친구도 영보다 크니까 산술기하의 평균 관계를 이용해 주셔서 어떻게 돼? 너를 A, 자, 요거 A, 너를 B라고 생각하고 이 녀석만 산술기하 때려버리시면 되니까 두 배 루트 어떻게 돼? 요 녀석이 여기에 들어가고요. 요 녀석이 여기 에이비분의 오, 사가 들어가고 오는 그대로가 되겠죠? 자, 계산하면 에이비, 에이비 약분되고요. 루트 사 이니까 이는 사, 사 더하기 오니까 구가 된 거여서 지금 좌측에 있는 좌변에 있는 식의 값은 항상 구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 있을 거야. 따라서 우리 이 녀석의 정답은 얼마다? 구라고 볼 수가 있다더라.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어, 할 수 있겠죠? 어.
됐습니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다? 구다. 자, 이렇게 여러분이 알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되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산술기하를 했는데요. 음, 문제풀이는요, 문제풀이 영상에 아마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에 문제풀이를 해드리는 단원은 아니니까, 자, 오늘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서 끝내도록 합니다. 산술평균이라는 게 있어. 산술평균. 산술평균 두 개짜리인데 이분의 이 더하기 비고요. 당연히 둘 다 양수가 돼 있어야 될 거야. 그것은 항상 크거나 같다. 기하 평균보다. 그렇죠. 산술과 기하 평균에 관한 이야기고요. 이 녀석도 항상 절대 부등식이었다. 증명해봤다. 여기서 여기 뺐을 때 완전 제곱식이 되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요거보다는 양변에 이를 곱해서 a 더하기 b는 이 배의 그렇지 루트 에이비. 자, 요 녀석을 문제에 많이 사용하고요. 언제 구할 때 쓰는 거다? 최소값을 구할 때 많이 사용된다. 음, 여태까지 최소값은 이 차 함수를 주로 많이 이용했었는데 양수 조건이라는 말이 나오면 양수 조건을 여러분이 문제 속에서 찾았다면, 특히 도형 같은 데서도 좀 쓰는 거예요. 도형 같은데 이제 어, 뒤에 나가시면은 유리함수 단원 가시면 유리함수에서 산술기하를 이용한 문제가 아마 조금 난이도 있는 문제가 나올 거야. 음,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는 새로운 최소값을 구하는 어떤 스킬, 스킬, 스킬을 좀 배웠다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체적인 문제풀이는요, 문제풀이 영상 속에서 찾아보시고요. 어, 또는 여러분이 개념 이해를 잘 했다면은 직접 풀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매우 중요한 단원이니까 반드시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